형님들, 요즘 날씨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덥고 또 덥고 끝도 없이 덥다. 그 이유 지구가 12개월 연속으로 기온 최고치를 경신 중입니다. 그냥 더운 게 아니에요. 이건 지구 자체가 발열 중이라는 신호입니다. 상황 요약. 미국 기상청 NOAA와 NASA가 공식 발표했습니다. 2024년 4월부터 2025년 3월까지 무려 12개월 연속으로 역대 가장 더운 달 기록 갱신. 그리고 이건 산발적인 현상이 아니라 전 지구적 현상이에요. 유럽은 이른 더위에 벌써 산불 비상. 아시아는 봄부터 폭염주의보. 북미는 가뭄 초여름 열돔 예상. 남미에선 농작물 피해 이미 시작됨. 왜 이렇게 더운가? 기후 과학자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. 엘니뇨 온실가스 이중 폭탄. 인공위성으로 확인된 해수면 온도, 이산화탄소 농도. 인간 활동으로 인해 보건력 잃은 대기순환. 간단히 말해 지구가 감당 가능한 임계치를 넘은 것 같다는 겁니다. 비유 한방. 형님들, 이건 마치 냄비에 물을 올렸는데 계속 불을 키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뚜껑은 덮어놨어요. 증기 빠질 곳도 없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죠? 끓고 넘치고 터집니다. 지금 지구가 딱 그 상태입니다. 미친 통찰. 기후위기는 이제 불쾌한 미래 예보가 아니라 당장 오늘 이번 달 우리 동네에서 터지는 현실입니다. 그리고 이대로면 다음 12개월은 지금보다 더 더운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형님들, 미친이슈연구소. 기후도 실험한다. 지구도 실험한다. 다음 실험에서 또 만나요.